대학 수학능력 시험은 끝났지만 수험생들과 학부모 지금 더 걱정입니다. 이제 대입 대책을 본격적으로 세워야 하지만 어려워진 수능 탓에 입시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할지 혼란스럽기 때문인데요. 전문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학사 김희동 입시전략연구소장 나와 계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소장님.
네.
매번 있는 일인데요. 평가기간은 쉽다라고 하는데 수험생들은 항상 어렵게 느껴져요. 평가기간이 너무 수험생들을 모르는 거 아니에요?
아무래도 그럴 수 있죠. 왜냐면 이제 그 평가 기준은 이제 그 대부분 전문가들로 형성이 돼 있다 보니까 아, 이 정도는 풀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또 이비에스에서 문제가 많이 나와도 좀 변형이 되면 상대적으로 어렵게 느끼기 때문에요.
예. 음. 음. 네.
시험이 좀 어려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지금 이제 티비를 시청하시는 분들 가운데는 수험생들, 이제 가족들, 학부모들도 계실지 모르겠는데요.
네.
지금 가채점을 해보셨다면서요.
네네, 해봤습니다.
자, 가채점 결과 어떻게 나왔습니까?
어, 가채점 결과에서 지금 가장 이제 그 점- 성적이 하락한 과목이 수학 B형이거든요.
수학 B형, 그러니까 수학 중에 어려운 시험이죠.
B형 같은, 예, 예, 가장 어려웠던 시험이고요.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그 A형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체적으로 점수가 한 오 점 정도 B형이 하락을 했고요. 일 등급이.
예.
예, 그다음에 이제 이 등급은 거의 이제 팔 점 가까이 지금 하락을 했기 때문에 아마 우리 자연계에서 이 수학 B형의 이제 그
음. 예. 수학 B형 일 등급 받으려면 몇 점 받아야 돼요, 그러면?
예, 지금 현재로는 이제 수학 B형이 지금 현재 일 등급이 구십이 점 정도 지금 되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이제 그 구월달 모의고사 때 한 구십칠 점 정도 나왔었거든요.
예. 음. 아, 예, 예.
이게 오 점 정도 하락한다고 하면 상당히 많이 하락을 한 거거든요.
그렇네요. 음.
예, 근데 이 등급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수학 B형이 팔십사 점인데 지난번에 이제 구월달 모의고사는 구십이 점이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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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전체적으로 좀 더 많이 내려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 수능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어떤 수능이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까?
예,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이제 A형 같은 경우에는 영어 A형은 좀 쉬웠고요.
예.
국어 A형과 수학 A형은 조금 어려운 상황이었고요.
예, 예.
B형은 전체적으로 다 국영수가 상당히 좀 까다롭게 출제가 돼서
그러면 B형을 선택했던 학생들이 불리한 거 아닙니까?
음, 불리할 수도 있는데요.
예.
이제 대부분의 대학들이 B형을 지정을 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제 뭐 그 교차 지원되는 학교들은 별로 없거든요.
네.
뭐 어쨌든 간에 이제 자기가 속한 집단에서 평가를 받는 거기 때문에 좀 불리한 부분들은 뭐 어차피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A형 본 학생들 중에서요.
예. 네.
국어, 영어, 수학 어느 과목을 잘 본 학생이 더 유리하게, 유리하겠습니까?
뭐 A형을 본 친구들은 당연히 이제 영어가 좀 아무래도 예, 유리할 수 있고요.
영어를 잘 본 학생들이 유리할 것이다.
두 번째는 이제 국어고요.
예.
그다음에 세 번째가 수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B형 학생들은요?
이제 B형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제 인문계는 영어고요.
예.
이제 자연계 같은 경우는 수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네, 그렇군요.
네네.
대체적으로 영어를 잘해야 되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영어가 아무래도 좀 상위권 학생들이 많다 보니까요. 예.
알겠습니다. 자, 과목별로 예상 등급 컷을 한번 조사해 오셨는데 보면서 설명을 좀 해주세요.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국어 A, 국어 B부터 설명 좀 해주시죠.
예. 예. 이제 국어 A 같은 경우는 지금 일 등급의 예상 점수가 한 구십오 점 정도 되고요.
아, 구십오 점 이상 맞아야지 일 등급이군요.
예, 그렇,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뭐 이 점짜리, 삼 점짜리 하나 틀려야 가능하다는 얘기고요.
예.
뭐 이 등급은 이제 구십일 점 정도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예.
이제 B형 같은 경우는 이제 일 등급이 구십육 점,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거의 이제 사 퍼센트 안에 들어가야 되니까 일 등급 안에 딱, 딱 들어가야 되는 얘기거든요.
예.
그다음에 이제 이 등급이 이제 구십이 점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수학 A형과 수학 B형은 일 등급이 똑같이 구십이 점 정도 예상을 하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이 등급은 이제 수학 A는 팔십이 점, 그다음에 이제 수학 B형은 팔십사 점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영어 A는 이제 그 일 등급이 구십오 점이고요. 이 등급이 팔십구 점. 그다음에 이제 B형은 구십삼 점, 팔십칠 점. 요 정도 이제 앞으로 일, 이 등급이 형성되지 않을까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렇게 수능에서 일 등급 맞기가 어렵군요.
예, 상당히 좀 이제 시험 자체가 이제 학생들이 이제 뭐 전체적으로 공부를 열심히 하는 부분도 있지만 시험 점수를 받기가 좀 쉽지 않은 그런 결과가 있습니다. 예.
어렵습니다, 우리 학생들. 네.
네네.
입시 전략 좀 가르쳐 주세요. 일단 수능이 끝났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다음이, 다음 시험이 뭐 있습니까? 논술고사 있습니까?
예, 논술고사도 있고요.
예.
그러면 이제 적성검사도 있고 또 이제 수시 이 차 접수가 이제 다음 주.
어. 수시 이 차가 있군요. 수시 이 차.
네, 있습니다. 예, 예.
네. 수시 이 차는 어떻게 대비하는 거예요?
아, 수시 이 차는 대, 이제 일반적으로 대학들이 이제 그 학생부를 이제 평가를 하는 기준이 많기 때문에요. 수능 최저 기준을 이제 지금 이제 같이 사-, 네, 합산을 합니다.
아.
그래서 이 차는 이제 십일월 십일일, 그러니까 다음 주 월요일부터죠. 그래서 이제 십오일까지 이제 접수를 받는데 이건 간단합니다.
음. 아.
학생부 성적이 좋고 수능 최저를 만족하면 순위대로 이제 합격 여부를 가르는 거기 때문에요.
음.
이거는 그냥 원서만 내면 별다른 준비할 건 없습니다.
아. 그럼 예상보다 점수가 안 나온 학생들은 이 이 차 수시를 좀 봐야겠는데요?
예, 봐야 되죠. 아무래도 이제 그 수능 최저 기준 자체가 논술 전형보다는 좀 이제 한 영 점 오에서 일 등급 정도, 학생부 전형은 좀 낮게 형성이 됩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은, 어, 수능 성적이 보통 이 등급이어야 되는데, 어, 최저 기준은 뭐 삼 등급 이렇게 돼 있나 보죠?
네. 네, 예, 그렇죠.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에 이제 낼 수 있고요.
음.
그다음에 이제 또 그 삼 등급 이하 학생들은 수능 최저를 못 맞추기 때문에요. 적성검사, 예, 보는 대학이 최저 기준이 없습니다.
아, 적성검사 보는 대학은 최저 기준이 없어요?
예, 보통 이제 중하위권 대학들이 많기 때문에 적성검사는 이제 최저 기준이 없는 그런 전형들이기 때문에 그걸 좀 적극적으로 이제 활용하는 부분들이 좀 필요하다고 볼 수 있죠.
아, 예.
예.
그렇군요. 자, 시험 못 본 학생들. 근데 수능 시험 잘 본 학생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어, 상위권 학생들은 이제 선택폭이 좀 넓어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수시에 갈 수 있, 갈 수도 되고 안 가도 되는 이제 선택폭이 있기 때문에 시험을 잘 봤다면 굳이 논술 전형 내가 이제 지원할 필요가 없는 거고요.
네.
또 시험을 또 이제 또 잘 봤더라도 이제 뭐 최저 기준 정도 맞추는 정도라면 가능하면 이제 보러 가는 게 좋겠는데, 전체적으로 상위권 학생들은 아마 수시보다는 정시에 아니면 전념할 확률이 크고요.
음. 네.
상대적으로 이제 시험을 좀 잘 못 본 친구들은 이제 아무래도 수시 지금 낸 거, 이제 전념을 하는 것이 정시보다는 더 좋은 대학에 갈 수 있다고 지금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 지금 그 수시 일 차는 뽑았죠?
예, 일 차는 지금 현재 수능 최저 없는 것들은 이제 발표를 했는데요.
발표를 해서 몇 퍼센트 정도 돼요? 전체.
전체 인원이 한 이제 입학 사정관까지 포함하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럼 이제 나머지 육십 퍼센트 정도 남은 거예요?
예, 그렇죠. 이제 정시까지 포함해서요.
정시 모집이 한 이십 퍼센트 되나요?
지금 삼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앞으로 이제 수시에서 삼십 퍼센트 뽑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이제, 어, 수능을 통해서 보고요.
네네네. 예, 그렇습니다. 예. 네네네.
그리고, 음, 환산점을 아는 게 중요하다 이런 말을 하던데요.
네네네.
환산점이 뭐예요?
어, 이제 대학들이 보면 이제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배치표는 표준 점수 백 분을 단순 합산한 거거든요.
예.
근데 대학은 보면 이제 수능 영역별로 반영 비율들이 있습니다.
반영 비율이 대학마다 다르다.
예, 다 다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이제 상위권 학생들이야 뭐 전과목을 다 잘해야 되겠지만 중간권 학생들은 이제 인문계는 국어, 영어, 자연계는 수학, 영어가 잘 나오면 오히려 대학 가기 더 수월하거든요.
음. 예. 아, 예.
예, 그래서 이제 대학마다 이제 보면 이제 만점이 있습니다. 뭐 어떤 학교는 천 점 만점, 어떤 건 팔백 점 만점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다가 이제 가산점도 있고요.
예, 예.
또 가중치도 있고, 또 학생부를 반영하는 대학들도 있거든요.
아. 음. 아, 그럼 어느 대학은 뭐 수학 한 과목이라든지 영어 과목에 가중치도 주고 그 과목으로 뽑는 대학도 있나 보죠?
예, 보통 두 과목 반영하는 대학들도 있습니다.
예.
자연계 같은 경우는 수학하고 과탐만 쓰는 대학들이 있는데, 뭐 대표적으로 이제 뭐 그 아주대학교나 홍익대 같은 경우.
아.
있는데 이제 거기 수학하고 과탐만 쓰기 때문에 그것만 잘해도 갈 수 있는 겁니다.
아, 예.
그러니까.
네.
네네.
그럼 이거는 뭐 수험생들이나 학부모들께서 좀 많이 연구를 하셔야겠네요.
예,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입시기관들이 저희 진학사 마찬가지지만 이제 그 모의지원 합격 예측이라고 해서 실제 이제 대학에 나중에 지원하기 전에 본인이 직접 해보는 게 있습니다.
예. 음. 네. 예, 예.
이렇게 하면은 이제 그 학생들이 자기 위치가 어느 정도 되는지 그 다른 수험생과 비교해서 이제 원서 내기 전까지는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있으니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대부분 다 무료이기 때문에요. 아니면 본인들한테 많이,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요. 마지막으로, 어, 고삼 수험생들 아직 기말고사 안 봤죠?
예, 이제 본 대학, 본 고등학교에 있는데 대체적으로 이제 아마 내일부터 기말고사가 시작이 될 예정입니다.
내일부터 기말고사 또 봅니까?
예, 그렇게 한번 보는 학교들이 있습니다.
아, 수험생들 힘들겠는데 기말고사 잘 봐야 돼요.
네네.
어때요?
예, 지금 현재 수시는 삼 학년 일 학기까지밖에 안 들어가지만 정시는 내신이 삼 학년 이 학기 다 들어갑니다.
아, 예.
예. 예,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삼 학년 성적만 대학들이 보통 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사용을 하거든요.
아, 예.
그러니까 이제 삼 학년 성적이 지금 사실 상위권 입장에서는 내신보다는 수능이 변별력이 더 있지만 중간권 수험생들은 내신의 변별력이 굉장히 만만치 않습니다.
음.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마지막 남은 기말고사까지 최선을 준비해 놓는 것이 본인이 나중에 좀 대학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진짜 최선을 다해야 되는군요.
아, 예, 그렇습니다.
네.
<laughs> 예.
그리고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
네네.
내년부터 가장 크게 달라지는 입시제도가 뭐예요?
음, 내년부터는 이제 그 현재 보고 있는 수준별 그 시험 자체가 영어와 통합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예, 없어지고 국어하고 이제 수학만 남습니다.
그럼 영어는 A형, B형 없어지는 겁니까? 예.
네네.
네, 국어 수학은 계속 A형, B형 있는 거예요?
예, A병, B형이 남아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진학사의 김희동 입시전략연구소 소장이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